계속해서 마태복음 말씀 살펴보는 중입니다. 오늘은 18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서부터 14절까지인데 본문은 1절에서 6절까지, 1절에서 6절까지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물었다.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예수께서 어린이 하나를 곁으로 불러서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돌이켜서 어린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큰 사람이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나를 믿는 이 작은 사람 가운데서 하나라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은 누구라도 차라리 그 목에 큰 맷돌을 달고 깊은 바다에 빠지는 편이 낫다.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지고 천국에서는 누가 제일 높은가? 천국에서는 누가 제일 높은가? 라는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에 천국에서는 누가 제일 높습니까? 천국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용어 정리를 항상 좀 잘 해야 될 텐데, 이제 우리 읽은 마태복음 새 번역에는 하늘나라 이렇게 번역했고요. 개역개정 옛날 성경은 천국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천국 하면 이제 우리가 죽은 다음에 가는 곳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더 큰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왜 마태복음에서 그런 용어를 썼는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하늘에 있는 나라다라는 것을 표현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신 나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싶은데, 유대인들은 워낙 그 하나님이라는 용어를 쓰는 걸 굉장히 조심스러우니까 그 하나님 대신 하나님 계신 하늘 이렇게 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을 때 이제 보통 이제 통상적으로 우리가 천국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서도 이제 편하게 제가 천국이라는 용어도 일부러 제목도 이렇게 잡았는데, 이런 걸 이해할 때 이제 기본 개념은 우리 예수님 믿고 하나님이 내 안을 다스리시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 되면 내 마음을 이제 하나님 나라가 된 것이고, 그것을 이제 새번역은 하늘나라라고 표현한 거고, 개역개정은 천국이라고 표현한 거고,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이제 또 천국에 완성돼 천국에 가게 된다. 이렇게 이런 개념을 이제 죽은 후의 나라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연결해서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 걸 이제 다 감안하면서 우리가 보통 이제 천국에서 누가 제일 높은가 이렇게 생각하면 당연히 누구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제일 높은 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하나님 말고 사람들 중에 누가 제일 높으냐라고 이야기하면 우리 마음속에 이제 떠오르는 몇몇 그 후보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 또 모세, 다윗일까? 아니면 베드로, 바울, 뭐 등등 이렇게 천국 가면 이제 누가 제일 높은가 이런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되는데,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 더 해보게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 관해서 오늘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하늘나라에서는 천국에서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라는 질문을 하는 것으로 이제 시작되는데, 이 이제 배경이 어떻게 해서 진행될, 갑자기 생뚱맞게 나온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은 이제 17장, 16장하고도 연결이 좀 되는데, 16장 제일 말미에 예수님께서 자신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죽어서가 아니라 살아서도 볼 사람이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죠. 제일 끝에. 그런 다음에 17장을 넘어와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딱 세 사람만 데리고 그 변화산상으로 올라가셔서 예수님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 그 위엄을 보여주신 이야기를 우리 지난번에 생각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제 그 세 사람에게 아무한테도 이야기하지 마라. 너희가 이제 또 이제 수수께끼 같은 이야기죠. 죽은 사람 가운데서 내가 다시 살아날 때까지는 이 광경을 아무한테도, 동료 제자들한테도 이야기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고 있는 사이에 이제 밑에, 변화산 밑에서는 나머지 11 제자들이 아주 곤욕을 치르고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 간질병 걸린 자기 아들 데리고 와서 고쳐달라고 했는데, 제자들이 이전에는 다 예수님께서 병 고치는 능력도 주셔서 그렇게 했단 말이죠. 그리고 그런 제자들에게 당연히 고쳐줄 줄 알고 데리고 왔는데 못 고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제 좀 안타까워하셔서 이 믿음이 없고 삐뚤어진 세대요 하면서 주로 이제 11 제자들을 향해서 좀 안타까운 책망의 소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 데리고 간 세 명은 와서 이제 소위 말해서 천국을 맛보고 온 거예요. 우리가 뭐 좀 그런 거 대단한 거 보고만 막 벌써 얼굴 표정 달라지고 막 콧노래가 나오고 와 뭐 이렇게 되는 세 사람이 나오는데 뭐 이렇게 뭐 뭐냐 뭐 무슨 일이 있었어? 근데 절대로 또 말하면 안 되고 말 또 안 해주는 거예요. 얄밉게 막 이러고 있고, 자기네는 그 밑에서 막 곤욕을 치르고 있는데 예수님께 혼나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 이제 이게 벌써 좀 분위기가 안 좋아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길을 계속 여정을 가는데 이게 이제 불만과 여러 가지 뭐 복잡한 마음들이 긴장이 쌓이고 쌓이다가 드디어 이제 이렇게 터져 나온 것 같습니다. 분명히 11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질문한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제일 가장 큰 사람입니까? 그래서 속으로 뭡니까? 예수님 데리고 간 쟤네 세 명이에요? 쟤네들 우리보다 높은 애들이에요? 아니 우리도 쟤네 못지않게 얼마나 헌신봉사하고 할 만큼 했는데 우린 이게 뭡니까? 아니 지금도 이러는데 나중에 예수님 예루살렘 입성해서 진짜 딱 이제 왕좌를 차지할 때 그 우린 또 뒷전이란 말입니까? 뭐 이런 이제 계산들이 다 담겨져 있는 그런 복잡한 심정에서 이런 질문을 예수님께 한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그건 뭐 유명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말씀 중에 어쩌면 가장 키워드는 어린아이 같다는 것보다 더 키워드는 조심해야 될 것은 돌이켜서입니다. 돌이켜서. 제일 먼저 예수님께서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돌이켜서, 그 모든 뒤에 따라오는 것의 전제 조건은 너희가 돌이켜야 된다. 이것이 이제 너희가 바뀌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Change, unless you change. 너희가 바뀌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너네가 뭐 크다, 높다 이런 거에 대한 기준 자체가 틀려먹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세상에서는 누가 큰가, 누가 높은가 다 압니다. 그 아이들도 알아요. 집에서 누가 제일 높은 사람인지 물어보면 알아요. 엄마가 높은지 아빠가 높은지 애들은 기가 막히게 알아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누가 제일 높은지 애들 다 알고 이게 본능적으로 누가 어떤 단체가 있고 사회가 있으면 제일 높은 사람인 걸 안다는 거죠. 사회적으로는 뭐 돈 많고 지위 높고 권력이 세고 한 사람이 제일 높다 이렇게 아는데 그게 이제 세상적으로는 너무 통용되고 또 그런 거죠. 그래서 질서가 유지되고 돌아가는 게 맞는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왔는데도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똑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누가 높냐 낮냐 이런 거를 따지고 있는 제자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안타까워서 하시는 말씀인 것이죠. 그 이제 그 가치관이 바뀌지 않으면 이렇게 되겠죠. 하나님 열심히 믿고 섬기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높아지려고, 세상적인 어떤 기준에서 높아지기 위해서 그 높아지는 축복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수고한다. 그리고 반대로 나는 왜 뭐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도 뭐 그래도 주님에서 교회에서 하라는 것도 하고 뭐 열심히 남 못지않게 하는데 왜 이 모양 이 꼴이냐, 믿어봤자 소용없는 거 아니냐 뭐 하는 것도 전부 다 세상적인 기준에 있어서 높고 낮음의 어떤 그 가치관이 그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면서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마음이 이렇게 복잡한 거죠. 이게 이제 제자들의 이 복잡한 심경이 바로 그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돌이키지 않으면, 그 생각을 뜯어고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가장 먼저 하시는 거죠. 이게 뭐 사회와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건 뭐 잘 되는 교회냐? 그럼 제일 먼저 따지는 게 교회 몇 명 모이냐? 교회 뭐 교인들이 어떤 사람이냐? 뭐 500명 모이는데 알고 보니까 다 그냥 뭐 노인들만 있다. 그런 것보다도 한 100명 모이지만 전부 다 대학 교수고 뭐고 사장들이고 뭐 이거만 괜히 으쓱 사회적인 지위가 많은 거에 대해서 으쓱 해주고 뭐 이런 것들이죠.
또 교회 사람들 얼마나 열심과 헌신인가, 또 그 교회에서 얼마나 많은 사역들을 하고 있는가, 건물은 그냥 임대냐, 한 층이냐, 아니면 건물, 자기 건물이냐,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냐 등등 이런 모든 것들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다 그렇게 봐야 되겠죠. 어떤 사업 기업을 평가하고 어떤 성적을 분명히 나눠서 제한된 사람 뽑아야 되고 할 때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 교회에서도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그렇게 평가하는 어쩌면 우리들의 마음, 제자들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돌이켜야 된다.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여기 마음에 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사람만 딱 데려간 이유가 얘네들이 엘리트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얘네들이 가장 12명 중에 가장 엘리트 똑똑한 애들에서 얘네들만 딱 데리고 와서 특별교육을 딱 시키고 나머지는 열등그룹, 그냥 할 수 없이 데리고 다니는 사람들 이런 거겠느냐 이거죠. 예수님 전혀 그런 건 아니죠. 우리가 이제 나중에 추측은 해봅니다. 왜 세 사람을, 우리는 이런 게 궁금한 사람들이니까 왜 세 사람일까 생각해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아, 이런가 보다. 예수님, 베드로는 아무래도 수제자, 12사람 그룹 중에 수제자고 등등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또 야고보는 보니까 아, 제일 먼저 순교를 한 사람이네. 그러면 이제 천국을 미리 맛보고 하나님 예수님 영광을 미리 맛보면 대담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또 요한은 뭐냐? 순교하고 싶어도 순교가 안 되고 계속 제일 늦게까지 90 넘게까지 살아가지고선 온갖 힘든 고생을 하고 귀양살이까지 해서 나중에 제일 늦게 죽은 순교자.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예수님께서 준비를 시켜놓으신 게 아닌가라고 우리가 추측을 할 뿐이지, 예수님은 정확히 이유를 설명 안 했으니까 몰라요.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우열반 가르듯이 이렇게 하신 것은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예수님의 행동을 의도도 모르면서 아유, 쟤네들 우열반인가 봐, 나는 열등반인가 봐, 이렇게 생각하는 제자들의 마음들, 또 나는 우수반인가 봐 라고 우쭐대는 그런 마음들에 대해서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 마음을 바꾸고, 그 마음을 바꾸고 돌이키라는 말이 사실은 그게 회개라는 뜻이에요. 그리스어로 메타노이아라는 건 마음과 생각을 바꾸다. 너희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하고 상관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풀어가시는 거죠. 돌이켜서 생각해야 될, 또 돌이켜서 가져야 될 그 기준, 그런 뭔가. 즉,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높다라고 보시는가, 이런 얘기죠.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높다라고 보시는가? 이 본문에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부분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자기를 낮추는 자를 크다고 예수님 하나님 보신다 한 거죠. 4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큰 사람이다. 여기 어린아이가 포인트가 아니죠. 어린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사람.
자기를 낮춤의 반대말은 자기를 높임이겠죠. 이게 이제 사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이 자기를 높이고 싶은 유혹에 빠지는 것 같아요. 그냥 좀 이제 잘한 좋은 일 했으면 이게 은근히 좀 알려지기를 바라는, 누구는 이제 대놓고 자랑을 하고, 그러면 아, 천박해. 자기 자랑을 저렇게 하냐, 아, 자기 창피한지도 모르냐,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은근히 좀 알려지길 바라는 뭐 이런 마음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갈등하는 거야. 아, 이런 건 좋은 거 아닌데 뭐 왜 그럴까, 이제 갈등도 하고, 차라리 이런 갈등하는 거는 좀 아름다운 거예요. 근데 그런 것도 아예 없고 세상에선 그저 자기를 높여서 인정받아야 되고 그렇게 하려는 세상으로 가는 그런 것들이 많은 것이죠. 예수님 제자들 지금 그런 것이고 우리도 그런 유혹에 많이 빠지고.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하늘나라에서 가장 크신 분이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데 그분은 반대 길을 가셨다는 거죠. 빌립보서 2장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과 동등하시지만, 하나님과 동급이지만 스스로 낮아져서 계속 낮아지는 거죠. 사람으로 낮아지고 사람 중에서도 종으로 낮아지고, 예수님 노예 신분이라는 뜻이 아니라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섬김을 모습을 통해서 종으로 낮아지고 급기야는 목숨 죽기까지 순종으로 내려가셔. 예수님은 계속 자기를 낮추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가장 큰 자로, 높은 자로 또 세우시는 그 본보기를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셨죠. 그래서 뭐 세상에서 이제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으로 뭐 알죠. 그렇게 평가하는 걸 다 아는데 뭐 그게 좋으면 그렇게 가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아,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돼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큰 자는, 높은 사람은 역설적으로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구나. 이것을 우리가 이 말씀 통해서 붙들어 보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이제 언제 낮아지는가 생각해 보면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낮아집니다. 사랑은 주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기 것을 그냥 주는 것이죠. 우리가 언제 낮아지냐면 다른 영혼을 섬길 때 낮아집니다. 이 사랑과 섬김은 자기 방식대로 해나갈 수가 없는 그런 경우가 참 많죠. 사랑과 섬김을 한다면서 자기 자존심을 다 세우면서 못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부모로서 자식들을 키울 때도 물론 이제 부모로서 올바른 그 기준점을 보여주고 방향을 제시하고 그런 건 다 부모의 역할이지만 부모가 대부분 져줍니다. 힘이 없어서 져주는 게 아니라 그래야지 자식을 살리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랑하는 거예요. 부모의 자존심, 자식이랑 싸우면서 부모가 자존심 다 부리고 막 그러면 안 돼, 그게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다른 영혼을 섬길 때도 내 기준과 내 판단과 내 자존심 생겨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이제 하다가 보면 안 되는 걸 다 경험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 말씀대로 돌이키기 전에는, 우리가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기 전에는 틀린 건 틀렸다 딱 이야기하고, 나는 할 말은 하는 사람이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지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아주 정의의 사도인 양, 올바른 이야기인 양, 자기 자존심 세우냐. 하지만 그렇게 하다가는 안 되는 거를 우리가 경험하다 보니까 생각을 달리하는 것이죠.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목회자 칼럼에 그런 글을 쓴 적 있지 않습니까? 나와 다른 사람을 대하기 있어서 뭐 몇 가지 단계를 제가 한번 제시를 해봤습니다. 처음에 폭발. 이게 뭐야 이게 다 때려엎어. 바로 잡아. 뭐 처음에 폭발하다가 두 번째는 참는다. 바뀌는데 이 참는다가 앞에 이제 표현이 좀 들어가서 문제죠. 그냥 꾹 참는다. 이게 문제죠. 왜냐하면 폭발하면 산통 깨지는 거 아니까 참는데 너무너무 부글부글하면서 꾹 참는다. 이게 두 번째 단계라면 그건 뭐 언제든지 표가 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단계는 기대를 내려놓는다. 기대는 나의 기대죠. 하나님 기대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 나의 기대를 내려놓고 상대방을 그냥 순수하게 사랑의 대상으로, 섬김의 대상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해야 되고, 마지막 단계로 품는다. 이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그 사람은 그 자체로 그냥 품어주는 그런 단계로 나가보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저도 이렇게 썼지만 저도 안 되는 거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실 거고, 이 참 이게 너무너무 힘들지만 우리가 어떻게 해서 이런 방향으로 내려가는 것이 낮아지는 것이죠. 낮아질 때 하나님이 우리를 크다, 너는 참 높은 하나님 나라에서 높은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칭찬을 해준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품으면 좋겠습니다. 또 두 번째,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이 큰 사람인가 이야기하면은 작은 사람을 업신여기지 않는 자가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이제 6절에서부터 우리가 쭉 읽지 않았던 14절까지 많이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6절에 이렇게 읽은 우리가 부분이 있죠. 나를 믿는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 예전에 기억이 나는 거 소자라고 표현되죠. 소자 중에 한 사람이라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 소자 중에 한 사람도 실족하게 하는 사람, 이렇게 기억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본문을 뚝 잘라서 이렇게 읽으면 그냥 아무 맥락 없이 아, 소자 중에 한 사람 실족하게 하면 다른 사람들을 시험 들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소자가 누구냐면 여기 분명히 나왔어요. 이 작은 사람 가운데. 앞에서 예수님 말씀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 어린아이 같이, 좀 이따 말씀 또 나누겠지만 어린아이 같이 당대 아무런 권리도 없고 아무런 뭐 진짜 존재감이 없는 그 어린아이 같은 작은 사람, 이런 것이죠. 정말 별 볼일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서로서로 나 시험 들게 하지 마, 뭐 이렇게 뜻이 아니에요. 이제 그런 사람을 걸려 넘어지게 하고 더 부연 설명해서 그들을 업신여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이제 어린아이 같이 아무런 존재감도 없고 정말 정말 열등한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닌 사람 같은 그런 작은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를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말씀이죠.
이 작은 사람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면 앞에서는 이제 4절에 누구든지 이 어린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는 크다. 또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하늘나라에 들어간다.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이 어린아이 같은 작은 사람을 업신여긴 사람은 하늘나라에 뭐 그러면 못 들어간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고요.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세게 표현을 하셨어요. 뭐라고 하냐면 그 목에 큰 맷돌을 메고 깊은 바다에 빠진 편이 낫다. 여기서 이 맷돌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콩 갈 때 쓰는 맷돌 같은 그것도 굉장히 무겁죠. 그거 목에 매면 우리 끝장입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연자 맷돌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그 소 같은 동물이 이렇게 둥잉 돌면서 끄는 커다란 맷돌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우리 그때 성지순례 같은 분들 가버나움에서 그 본 기억이 나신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큰 맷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용어 자체가. 그러니까 그걸 메고서 바다에 떠지면 이걸 끊지 않는 한 살아서 올라올 가능성이 0%, 진짜 0%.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또 그런 사람들을 업신여긴 사람들은 자기 신체 일부를 잘라내는 게 낫다. 눈을 빼고 손을 자르고 뭐 하라는 거죠. 아니면 지옥 간다. 그러면 다음에 10절에는 또 뭐라고 하냐면 그 사람들 업신여기면 그 사람들의 천사들이 다 지켜보고 있으면서 하나님께 이른다. 그래서 하나님, 저 사람이요, 지금 내가 돌보는 우리 작은 사람 얘를 막 업신여기고 그런다고 해요. 하나님 저 가만 놔두겠습니까? 다 진짜 요새 CCTV처럼 다 보면서 하나님께 그거를 민원제기한다는 거죠. 그만큼 이 작은 사람을 업신여기는 거를 굉장히 굉장히 하나님께서는 크게 보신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언제 작은 사람을 업신여기냐? 작은 사람은 누군가? 생각해보면 그렇죠. 뭐 나보다 힘이 없는 사람, 나보다 돈이 없는 사람, 나보다 형편이 어려운 사람, 나보다 아는 게 별로 없는 사람, 나만큼 센스가 없는 사람, 나보다 인격이 성숙하지 않은 사람, 또 나에게 서비스를 주로 제공하는 사람. 뭐 내가 돈 주고 내가 당연히 서비스 받는데 그 서비스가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어떤 때는 함부로 내가 대한다면 그런 대상들, 뭐 갑질의 대상이라 할까요? 뭐 그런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업신여겨서 그들을 걸려 넘어지게 한다. 뭐 하나님 믿는 사람이 뭐 저래. 믿는다면서 뭐 저래. 뭐 하나님도 뭐 별 소용없구만. 예수 믿는 것들이 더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정말 큰 누가 되는 거죠. 근데 오히려 그게 아니라 그런 분들을 귀하게 여기고 인격으로 존중해주고 하나님 사랑을 베풀어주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큰 자로 여겨주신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자기를 낮추는 자가 오히려 큰 자고, 작은 사람을 업신여기지 않고 그들을 존중해서 세워주는 사람을 하늘에서 큰 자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 말씀을 보면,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하늘나라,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뭐 이제 우리 마음도 하늘나라지만, 그러면 교회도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 말씀할 수 있고, 또 이제 나 시간이 흐르면 우리가 다 죽어서 천국에서 다 죽어서 만날 텐데, 그러면 제가 첫 번째 드린 질문처럼 천국에서 누가 제일 높나? 그럼 나는 순위가 몇 번 정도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신다면 그 생각 자체가 틀렸다. 그건 잘못된 생각이라는 이야기예요, 사실은. 천국에는 서열이 없다, 이겁니다. 천국에는 서열이 없다. 여기 이제 예수님이 이제 그 얘기를 하시는 어린이를 예를 들었습니다. 요즘은 어린이가 왕이죠. 특히 우리나라 뭐 출생률이 떨어져가지고 아이 하나 나면 뭐 와, 얼마나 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그런 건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 때나 정말 고대 또 사회가 더 옛날로 갈수록 일단은 먹고 사는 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먹고 사는 것이 힘들 때는 어린이에는 거추장스러운 존재예요. 입 하나가 무서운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동보호, 뭐 아동우대 이런 거 전혀 개념이 없었다는 거죠. 우리나라 이제 옛날이죠. 그 삼국유사, 그 삼국시대 이야기인데 거기 효행설화 손순매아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손순이라는 사람이 매아, 아동을 매장했다는 이야기예요. 그 뭐 스토리는 되게 이거예요. 이제 자기가 손순이라는 사람이 어머니를 모시고 있고 부인이랑 애가 하나 있는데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든데 이 애가 자꾸만 자기 어머니 드셔야 될 거를 이제 애가 철모르게 먹으니까 먹을 거는 더 이상은 없고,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를 위해서 아이를 참 매정한 이야기지만 그냥 어떻게 하자라고 해서 이제 부부가 마음을 먹고 땅을 파고 거기서 아이를 매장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 매장하려고 땅을 팠더니 오히려 거기서 석종이 발견돼서 아, 이거 뭐지? 아, 이거는 우리가 못할 짓을 하는 건가 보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를 그냥 데리고 종과 함께 와서 석종을 이렇게 치니까 소리가 막 들리는데 그게 왕에게까지, 야, 이 희한한 아름다운 소리가 뭐냐. 그래서 사연을 알고 알고 했더니 이제 그런 사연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야, 효자다. 효자다. 그래서 크게 상을 받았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효를 격려하는 스토리로 이제 변형이 됐지만 사실 아기를 뭐 거치장스러움 없애는 그런 얘기죠. 우리가 잘 아시는 그 서양의 그 헨젤과 그레텔 또 그런 거잖아요. 왜 헨젤과 그레텔 애를 그 스토리가 왜 나온 거예요? 그 부모가 얘네들 먹을 게 없으니까 얘네들 그냥 숲속에 버리라고 한 거예요. 요즘 뭐 자녀 유기 뭐 난리가 나죠, 난리가. 근데 옛날에는 좀 솔직히 너무 다반사 그렇더니. 그러니까 어린이가 우리가 생각하면 어린이 같다 그러면 아, 천진난만하고 순수하고 다 있어요. 있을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하시려는 포인트는 뭐냐면 아무런 권리가 없는 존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 즉 아버지의 처분에 달린 존재, 이런 거죠. 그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어린이처럼 자기를 낮추라고 그러는데 사실 그 당시 어린이는 낮출 필요가 없어요. 이미 낮은 존재예요. 그것을 각인시켜 주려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죠. 그럼 무슨 말이냐면 하늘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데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들어가는 것이지, 하나님 저도 좀 뭐 좀 기여한 게 있습니다. 제가 그래도 좀 진리를 찾으려고 처음부터 애썼고요. 제가 좀 그래도 착한 일을 했고, 그래도 제가 기특하게 교회 열심히 좀 봉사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거 내놓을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그 얘기를 예수님 하신 것입니다. 자, 근데 이제 3절과 4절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똑같은 말을 반복하신 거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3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4절에도 어린이 같이, 똑같은 말을 지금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조건인데 그럼 결과도 똑같은 걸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3절의 결과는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게 3절의 결과고, 4절의 결과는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큰 사람이다. 그럼 이것도 똑같은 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즉 뭐냐면 조건이 똑같잖아요. 다 어린아이 같으면. 즉 무슨 말이냐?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기여한 게 하나도 없고요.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하는. 나는 그냥 죄밖에 지은 게 없고 하나님 앞에 내가 찾을 마음도 없었고 찾을 생각도 없었던 그런 존재인데 하나님 전적인 은혜로 나를 구원해 주신 그런 사람입니다. 그게 어린아이의 마음 상태예요. 심정이에요. 그런 사람은 천국에 들어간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 천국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다. 똑같은 말이에요. 천국에 들어간 사람, 천국에서 가장 높은 사람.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죠. 즉 예수님 말씀은 그렇게 들어갔는데 거기서 또 이제 1등이 있고 3등이 있고 10등이 있고 쫙 이렇게 있다는 뜻이 아니라 거기 다 내가 한 거 하나도 없는 사람 없어요라고 들어갔는데 무슨 거기서 우열이 있겠습니까? 시험 치러 온 선생님이 오늘은 그냥 이름만 쓰면 다 100점이야 라고 했는데 거기서 이름을 뭐 예쁘게 썼느니 뭐 해가지고선 순위를 나누겠습니까? 그런 얘기인 것이죠. 즉 하나님 세계에는 세상적인 기준의 서열이 없다. 세상적인 기준 서열이 없다. 누가 크고 작고 없다. 왜냐하면 그 세계에 들어오려면 그런 것은 전부 다 돌이키고 없어진 사람들만 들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그 찌꺼기 갖고 있으면 그건 하나님 나라와 합당하지 않는 것이죠. 세상에 들어와서도 내가 여기서 좀 이렇게 높은 사람에서 갑질도 좀 하고 잘난 척도 하고 이럴 마음은 벌써 어린이의 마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거기는 정말 모든 거 다 내놓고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서 거기는 서열, 세상적인 기준에 높고 낮음, 뭐 그래서 권력을 부리고 이런 거 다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단 이런 건 있겠죠. 상급으로 인해서 역할의 차이는 좀 있겠죠. 그렇지만 그것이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 같은 비교 경쟁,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은 없는, 왜? 죄가 없는 곳이니까. 그런 세상, 그런 멋진 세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해 봅니다. 하나님 나라는 세상적인 가치관과 다르다 이 얘기죠. 높은 사람, 누가 높은 사람이냐? 자기를 낮추는 사람, 작은 사람을 업신여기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큰 사람으로 쳐준다. 그래서 그렇게 정말 큰 사람이란, 높은 사람이란 기준을 우리가 가치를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세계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 세상에는 그런 서열, 우열이 없는 그런 세계, 그런 공평한 세계, 평등한 세계로 우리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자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